자, 1번 보자. 요 식을 만족하는 가장 큰 자연수 d에 대해서 얘네들의 값을 구하래. 자, 그러면은 일단 좌변을 전개해 볼게. 좌변을 전개해 보면 x의 a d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y의 b d제곱이 돼버리고 z의 c d제곱이 되겠지. 이 결과가 x의 21제곱, 21제곱, 그리고 y의 35제곱, 그리고 z의 14제곱이 되겠네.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AD가 21이고 BD가 얘가 35가 되고 그 다음에 CD의 값이 얘가 14라는 걸 알 수 있지. 자, 그러면은 저 D의 입장에서는 요 D의 입장에서는 D는 21의 약수가 되지. D가 21에 그러니까 인수가 되지. 인수가 되는 건 약수가 되는 건 똑같은 말이지. 약수가 된다. 마찬가지로 D가 이번에는 35의 약수가 돼. 마찬가지로 D가 14의 약수라는 걸 알 수 있네. 그럼 결과적으로 D가 제가 21, 35, 그리고 14의 공약수라는 거 알 수 있지. 근데 D는 제일 크대. 공약수 중에서 제일 큰 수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D가 저 세 수의 최대 공약수가 되겠네. 그럼 이 세 수의 최대 공약수가 얼마지? 얘는 14가 7 곱하기 2고 얘가 7 곱하기 5니까 아, 최대 공약수가 7이라는 걸 알 수 있네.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D가 7이야. 그럼 다 나왔네. D가 7이기 때문에 A, B, C의 값을 구할 수 있지. 그럼 D가 7이 되고 A가 얘가 3이 되고 B가 5가 되고 C가 2가 되겠지. 그러면은 A 빼기 B 플러스 C 빼기 D. 아, 또 그냥 더하는 게 아니네 또. 자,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D. 대입해 보면은 쟤는 아이고, 얘는 3 3 마이너스 5 플러스 2 빼기 7이니까 얼마니? 이거 사라지네 이렇게. 이렇게 사라져 버리지. 남는 값은 마이너스 7이다. 그래서 우리가 찾는 값은 요 값은 마이너스 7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?